둘, 셋, 둘, 둘, 셋.
어, 그거를 빨라졌다.
둘, 둘, 셋.
그쵸. 어, 그렇죠. 그쵸. 응. 옥수수 먹으면 이뻐. 옥수수 먹으면 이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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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걸이 저도 이렇게 붙여놨지.
셋, 이 절.
아, 작년보다 이 꽃등이 엄청 많이 생겼다. 엄청, 응? 응. 나비도. 아니, 쟤는 나, 안 죽네? 응. 죽질 않아. 매매라는데. 응. 응. 십일 주. 십일 주. 예, 여기가. 응, 벌써 시들었네. 지난주에 왔어야 되는데. 아, 지난주에 와서 안 생겨갔어. 아, 이게 더 좋은데. 이거 더, 나 절대 못 가.
저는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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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방풍?
이거
몰라, 나 방풍을 안 좋아해.
가사가 이래 묻어야 돼, 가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야 전달돼 노래가 은혜.
하다 내는 거 못해. 못
얘, 얘는 뜯어먹지 못해서 그냥 뜯어봐야 돼.
여기는 누구야?
얘네네 집, 젊은 아가씨.
아,
얘네, 얘네 집도 돈나물이 많거든.
여기?
예.
돈나물 없어.
아니, 많아. 근데 지난주에 지고사님이 싹 다 저기 뭐야.
아, 저기, 아, 어, 어, 음. 여기, 여기 엄청 많네. 근데 이거 따면 안 돼.
여기 근데 여기가 많은데 여기라겠어.
여기 따면 혼나지.
아니, 여기, 여기는
응? 근데 연천인가 올라간대.
둘, 셋, 둘, 둘, 셋.
이 시장에 성경 앞에 이상, 이상한 것만 보면 찍으니까.
음.
얘도 이상하네. 응? 얘도 이상하게 생겼어.
선생님, 그 금자동, 금자동, 금자, 금자 입구에 꼬리가 새끼 낳으면 새끼가 다섯 마리 이렇게 그거를
예. 예. 어. 털털털. 따라다니지, 애기를.
예. 예.
털털털털털 이러고.
아빠는 엄마만 따라다니고 아빠가 저 멀리 쳐다보고.
그렇죠. 어, 그거는.
셋, 둘, 이 절. 셋, 둘, 둘, 셋. 아멘. 자, 여러분 리듬을 탑니다.
셋, 넷. 자, 이어서 둘, 셋, 넷. 셋, 넷. 둘, 셋, 넷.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셋, 둘, 둘, 셋. 셋, 둘, 둘, 셋. 셋, 넷. 아, 박수 한번. 둘, 셋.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잠시 잠시 후에 악인들이 악인들이 없어지리. 내가 그곳을 그곳 자세히 살펴 살펴봐도 없으리로다.
시원한 거.
잠시 잠시 후에 악인들이 악인들이 의인지기 의인지기 꾀하리라. 그를 향하여 그의 일 그의 일 그의 일을 가는